어제와 비교했을 때 모레와 닿는 공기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반짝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창원은 영하 오 도, 진주는 영하 육 도까지 내려갔고요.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창원의 체감온도는 영하 십일 도에 이르겠습니다. 건조함이 날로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 주 넘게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불이 번지기 쉬운 조건인 만큼 더더욱 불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찬바람이 미세먼지를 밀어냈습니다. 덕분에 대기 상태는 좋음 수준을 보이고요. 대체로 맑다가 오후 늦게부터는 구름의 양이 많아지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거제 해안을 중심으로는 초속 십삼 미터의 강한 바람이 세차게 몰아치겠습니다. 의령 영하 칠 도, 통영 영하 사 도로 어제보다 삼, 사 도 내려갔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창녕 오 도, 양산은 팔 도가 전망됩니다. 거창 영하 구 도, 합천 영하 팔 도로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수도관 동파 사고까지 우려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함양 오 도, 사천 육 도가 전망됩니다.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오 미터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반짝 추위답게 내일부터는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토요일에는 눈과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